제십오 장 지금 예수로 생각하고 감사하고 사랑할 수 있다. 성경에서 심한 고난을 겪은 인물들을 골라 목록을 만든다면 바울의 이름이 결코 빠지지 않을 것이다. 그를 사도의 길로 부르시면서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바울이 직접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설교하는 것을 들을 수 있다. 바울은 여러 교회에 편지하면서 여섯 차례나 자신이 당했던 환난을 열거한다. 사도가 나열하는 목록을 한데 모으면 굶주림, 투옥, 배신을 포함해 신체적, 정서적, 영적 고난을 총망라한다. 그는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는 등 가혹한 형벌을 당했다. 시련의 목록은 끝없이 이어진다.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제일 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바울은 그 모든 역경을 어떻게 감당했을까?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 바울은 최근에 겪었던 몇 가지 시험 이야기를 꺼낸다. 그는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는다 하면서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질 지경이었다고 한다. 하지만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건 우리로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는 뜻이었다고 설명한다. 또 같은 장 앞쪽에서는 하나님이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신다고 말한다.
따라서 바울이 이 모든 곤경에 어떻게 맞섰는지 알고 싶으면 여러 편지들 속에서 이 사도가 시험과 환난을 당하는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위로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 바울은 곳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위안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를 빌립보서에서 볼 수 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이란 무엇을 말하는가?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두 가지다. 우선 내면의 고요와 균형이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말한다. 처지가 이러하든 저러하든 자신은 한결같다는 고백이다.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평온함인지 알겠는가? 바울의 형편에 비추어 생각해보라. 누구나 내면의 평안을 원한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에 맞서서 평온한 마음을 얻으려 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 기껏해야 쉴 새 없이 날아오는 청구서, 일터에서 벌어지는 경쟁, 못살게 구는 상사, 중요한 데이트가 있거나 또는 전혀 없는 정도가 아닌가. 하지만 바울은 고문과 죽음을 마주하고 있었다. 편지를 쓰고 있는 순간에도 감옥에 갇힌 상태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말한다. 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미소를 지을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 그의 고백을 면밀히 살펴보라. 내가 본래 좀 터프한 사나이라 고문과 죽음에도 미소를 지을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가? 그렇지 않다. 그건 태생적으로 강철 같은 기질을 가진 덕에 누리는 평강이다. 일종의 달란트인 셈인데 재능은 가지고 태어나거나 그렇지 않거나 둘 중 하나다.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 사도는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말한다. 가지고 태어난 재주가 아니라는 뜻이다. 바울이 말하는 특별한 부류의 내적 평안은 그만이 아니라 어느 누구에게도 태생적이지 않다. 사도는 그런 비결을 배운 덕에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을 지킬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다. 그뿐 아니라 이 평강은 단지 부재를 가리키지 않는다. 도리어 임재를 의미한다. 이것이 바울이 들려주고 싶어하는 두 번째 이야기다. 오로지 두려움이 없는 상태를 뜻하는 것이 아니다.
보호받고 있다는 감각의 실재를 말한다. 이건 해석상의 문제가 아니다. 칠 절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는 표현이 나온다. 지키시리라로 번역된 단어는 건물이나 도시를 요새처럼 완전히 둘러싸서 누구도 침범하지 못하게 보호한다는 의미를 가진 헬라어다. 군대가 철통같이 에워싸고 보호해준다면 마음 놓고 단잠을 잘 수 있지 않겠는가. 이것이 이 말에 담긴 기본 개념이다. 이는 대단히 중요한 사실과 맞닿아 있다. 염려를 이겨내고 두려움을 처리하는 문제와 관련해 요즘 나오는 책이나 웹사이트의 글을 보면 대부분 두려운 생각을 떨쳐버리라는 쪽으로 이야기를 몰아간다. 부정적인 생각은 아예 떠올리지도 말라, 생각을 통제하라, 긍정적이지 못한 생각은 쫓아내라 하는 식이다. 하지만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평강은 부정적인 생각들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킨다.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리스도의 평강은 부정적인 생각을 쫓아내는 데서 출발하지 않는다. 그랬다가는 나쁜 일의 실상을 회피하는 수준에 그치고 말 것이다. 물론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것도 자신을 진정시키는 한 가지 방법이다. 하지만 그것은 얼마 못 가서 깨지고 말 거짓 평강에 불과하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그렇게 시작되지 않는다. 사실을 직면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 들어와 현실에 맞서게 하는, 높이 끌어올려 어려움을 넘어서게 하는 살아있는 능력을 얻는 데서 비롯되는 평안이다. 바울은 한결같았다. 어떤 조건, 아니 모든 환경에서 철저하게 동요하지 않는 법을 배웠다라고 그는 말한다. 아무리 거대한 삶의 파도도 사도 바울을 깨뜨릴 수 없었다. 아울러 바울은 그 비결이 타고난 재주가 아니라고 못 박아 말한다. 우리도 이를 배울 수 있다는 말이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가진 속성이다. 내면의 고요와 균형인 동시에 이성을 초월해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를 감지하는 의식이기도 하다. 타고나는 게 아니라면, 즉 배워야 하는 자질이라면 어떻게 이런 평강을 배우거나 발견할 것인가? 어떻게 훈련을 해야 얻을 수 있는가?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이런 평강을 배우는 데 필요한 이모저모를 조언하고 있다. 내면의 평안을 얻는 사 단계 전략 같은 방법론을 제시한다는 뜻은 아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기술이나 기교로 주무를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는 평강에 이르는 세 종류의 훈련에 대해 이야기한다. 이런 훈련을 하는 사람들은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평강을 남들보다 더 자주 경험한다고 말한다. 개인적으로는 이것을 일종의 생각훈련, 감사훈련, 사랑훈련으로 보고 그렇게 부르려 한다.
제이 절 인생의 본질을 깊이 생각하는 훈련. 빌립보서 사 장 팔 절로 구 절에서 바울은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이것들을 생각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라고 말한다. 경건이라든지 옳음 같은 말을 들으면 바울이 통상적인 차원에서 고상하고 영감을 주는 사고를 추천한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바울의 문헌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고 지적한다. 사도 바울은 일반적으로 말하는 정신적인 고상함이 아니라 하나님, 죄, 그리스도, 구원, 세상, 인간의 본성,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같은 성경의 구체적인 가르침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다. 바울은 어떻게 이런 일들을 생각해야 하는지 설명하기 위해 λογίζομαι라는 단어를 동원한다. 이는 회계 용어로 추정하다라든지 계산하다로도 번역되는 말이다. 바울은 평강을 원한다면 성경의 핵심 교리를 더 열심히 그리고 더 깊이 생각하고 갈구하라고 말하는 셈이다. 서점에 빼곡히 진열된 책들 속에서 염려, 걱정, 스트레스 처리법을 뒤져 얻을 수 있는 내용과는 완전히 딴판이다. 거기서는 절대로 보지 못할 이야기들이 있다. 스트레스와 염려를 다루는 그 어떤 책도 스트레스에 짓눌렸거나 불행하다고 느낀다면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데서 시작하자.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진정 무엇 때문에 사는가? 삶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인간은 어디서 왔고 또 어디로 가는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가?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는다. 요즘 나오는 책들은 곧장 긴장을 늦추고 일과 휴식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기술과 같은 주제로 직행한다. 예를 들어 바닷가에 앉아 파도를 지켜보면서 걱정이나 부정적인 생각을 아예 날려버리라고 한다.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 죄의식을 처리하는 마인드 컨트롤 기술을 알려주기도 한다. 스트레스와 염려를 다루는 현대 서적들이 삶에 대한 더 깊은 성찰을 통해 주제에 접근하려 들지 않는 까닭은 무엇인가? 세속적인 서구 문화는 어쩌면 인류 역사상 삶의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이 없이 돌아가는 최초의 사회일지 모른다. 하나님이 없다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우연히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되는 셈이며 죽고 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 잊혀질 수밖에 없다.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태양이 소멸되는 순간 인류가 이뤄놓은 모든 것들이 곧장 무로 돌아간다.
그것이 사물의 본질이라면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이들을 다루는 세속적인 서적들이 무엇을 위해 사는가라고 묻지 않는다고 해서 놀랄 이유가 없다. 오히려 그런 책들은 매사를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고 편안히 쉬면서 즐거움을 안겨줄 경험을 찾아보라고 조언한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평강은 그와 정반대로 작동한다고 말한다. 삶의 커다란 이슈들을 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더 깊이 생각하는 데서 평안이 찾아온다는 것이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구체적인 예를 든다. 빌립보서와 마찬가지로 λογίζομαι라는 단어를 써가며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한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기서 생각하건대 λογίζομαι라는 말은 짐짓 침착한 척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정밀하게 계산한다는 뜻이다. 조깅을 하거나 쇼핑을 하면서 평안을 얻는다는 말이 아니다. 깊이 생각하라. 속에서 기쁨이 솟아날 때까지. 다가올 영광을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 라는 의미다. 독자들 가운데는 지금 필요한 건 위로인데 웬 교리 타령이지? 라고 의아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다. 하지만 생각해보라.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정말 이 세상에 오셔서 인류를 위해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신가? 우리를 위해 한없는 고난을 견디시고 언젠가 그분께로 데려가 우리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가? 그렇다면 세상에 넘치는 게 위로다. 그렇지 않다면, 이것이 다 사실이 아니라면 칠십 년이나 팔십 년쯤 살다가 썩어 없어질 테고 알고 있는 행복이라고 해봐야 이 세상에서 맛본 정도가 고작일 것이다. 어려움이나 시련이 닥쳐 그 행복을 빼앗아가면 다시는 되찾지 못한다. 예수님이 보좌에 앉아 우리를 위해 만물을 다스리시거나 우리가 지금 여기서 누리는 행복이 최선이거나 둘 중 하나다. 바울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알겠는가? 오늘을 사는 크리스천에게 평강이 거의 또는 전혀 없다면 그건 크고 높게 생각하지 않는 까닭일 수도 있다는 말이다. 평강은 믿음의 의미를 캐내는 생각훈련에서 비롯된다. 의지적으로 넓고 밝은 시야를 확보하는 데서 온다. 산꼭대기에 올라 뒤를 돌아보며 지금까지 지나온 길을 굽어보는 것만큼 짜릿한 일이 또 있을까? 그때는 문득 관계들이 눈에 들어온다. 건너온 개울과 넘어온 등성이, 거쳐온 마을들이 보인다.
사방이 탁 트인 높은 자리에 오르면 폭넓은 시야와 명료한 감각, 아름다운 느낌을 얻을 수 있다. 바울이 주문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크고 높게 생각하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무슨 일을 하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어떤 존재이며 역사가 어디로 흘러가는지 깨달으라. 인류를 위해 그리스도가 당한 고난과 그분이 주신 여러 약속, 그리고 예수님이 이루신 역사에 비추어 저마다 겪는 시련을 균형 잡힌 안목으로 바라보라. 달리 이야기해보자. 평강에도 어리석은 평강이라는 게 있다. 이것은 종합적인 상황을 살피지 않는 데서 온다. 이 길로 가면 거대한 계획 같은 건 생각하지 않으려 애쓰며 샴페인을 터뜨리고 나무 그늘이나 벤치에 앉아 쉬기 십상이다. 하지만 바울은 크리스천이라면 누구나 큰 그림을 생각해야 하며 그럴 때 비로소 평강을 얻는다고 말한다. 크리스천임에도 불구하고 단 한 점의 평안도 없다면 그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미국 초기에 활동했던 신학자 조나단 에드워즈는 회중교회의 설교자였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그의 가장 오래된 설교 원고는 열여덟 살 무렵에 작성한 글로 크리스천의 행복이란 제목이 붙어있다. 어린 나이에 쓴 원고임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이 그저 놀랍기만 하다. 크리스천은 외부 여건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행복해야 한다는 단순한 뼈대에 세 가지 명제로 살을 붙였다. 에드워즈의 설명을 조금 정리해서 소개하면 이렇다. 크리스천에게는 나쁜 일들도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크리스천이 가진 선한 일들은 그 무엇도 뺏어갈 수 없다. 가장 좋은 것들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이 설교는 그리스도의 평강에 대한 바울의 설명을 청년 에드워즈가 그대로 구현해 보여주는 소박한 본보기다. 깊이 생각하고 낱낱이 헤아리며 차곡차곡 쌓아서 복음을 통한 구원의 영광이 속속들이 스며들게 만들고 있다. 나쁜 일들은 결국 선한 일이 되고 선한 것들은 빼앗기지 않으며 가장 좋은 것들은 아직 오지 않았다. 이것들을 생각하라. 제삼 절 미리 감사하며 소원을 아뢰는 훈련. 생각 훈련을 살펴봤으니 이제 감사 훈련 차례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바울은 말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찬찬히 짚어보라. 직관을 거르는 것 같지 않은가? 일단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아뢰고 요청한 것을 얻으면 응답하심에 감사하라고 해야 이치에 맞는다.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다. 하나님께 부탁드린 일에 어떻게 응답하실지 확인하기도 전에 구하면서 동시에 감사하라고 요구한다.
어째서 그렇게 앞질러 감사해야 하는가? 언뜻 이해하기 어려운 게 당연하다. 하지만 곰곰이 되새겨보면 바울의 속내를 알 수 있다. 바울은 인류 역사와 개인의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세를 믿고 의지하라고 요청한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간구할 때 삶이 그분의 손안에 있으며 주님이 우리와 비할 바 없을 만큼 지혜로우시다는 사실을 의식하지 않으면 만족을 모르게 된다고 말한다. 이는 또한 신구약에서 각각 확인할 수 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을 지나치게 감상적으로 읽어서는 안 된다. 본문은 제 아무리 나쁜 일에도 밝은 미래가 있게 마련이라거나 삶 속에서 벌어질 수 있는 끔찍한 사태들 역시 제대로 보는 법을 배우기만 하면 실제로 좋은 일이 된다고 이야기하지 않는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이 결국 모든 일을 심지어 나쁜 일마저도 다스리신다고 강조한다. 악한 의도에서 비롯된 일도 애초에 뜻했던 것과 정반대의 결과를 낳도록, 다시 말해서 불행한 일이 생기지 않았을 때보다 더 큰 선과 영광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이다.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이 영원한 안목으로 모든 일이 합력해 인간의 선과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광경을 지켜보실 수 있다. 그분은 가장 높은 자리에 서 계시지만 마침내 우리도 그 자리에 이르러 그 광경을 바라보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 이 소중한 본문에 담긴 기본적인 성경의 가르침을 훑어보았다. 주권자는 하나님이시니 그분을 신뢰하고 따라야 한다. 하지만 바울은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간다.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으로 그분께 감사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이를 기뻐하시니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무언가를 부탁드리는 상황에서도 앞질러 감사해야 한다. 설령 인간의 머리로 납득하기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감사해야 한다. 이십 대 초반의 어느 해인가 나는 당시 교제하고 있던 여성을 두고 일 년 내내 기도하고 있었다. 그녀와 결혼하고 싶었지만 그쪽에선 관계를 정리하려는 눈치였다. 한 해 동안 꼬박 하나님 그녀가 저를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다. 물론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 나와 어울리는 여성은 아니었다. 하지만 당시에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에 보탬이 될 만한 일을 추진했다. 관계가 거의 끝나가던 어느 여름날 나는 그 여성과 쉽게 만날 수 있는 근처 동네로 이사했던 것이다. 속으로 주님께 말씀드렸다. 이렇게 하면 일하시기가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 간절히 구하는 데만 그치지 않고 물리적인 거리도 좁혀 놓았으니까요. 하지만 돌아보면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셨다. 얘야, 자식이 무언가를 달라고 할 때마다 나는 언제나 그 애가 나처럼 모든 걸 다 알고 있었을 때 구했을 법한 걸 베풀어준단다.
믿어지는가? 믿는 만큼 깊은 평강을 누리게 될 것이다. 믿지 않으면 믿을 때만 얻을 수 있는 평안을 맛보지 못한다. 감사함으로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라.